이젠 대놓고 이재명 재판 중지 특례법을 만들겠다 합니다. 사심제, 대법관 증원, 배임죄 폐지, 이재명 재판 중지 특례법. 이재명과 민주당은 사법개혁이라는 이름으로 철저하게 사법을, 법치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법원 행정처까지 폐지하고 국회위원회를 설치해 법원 인사까지 주무르겠다 합니다. 명백한 삼권분립의 파괴, 사법부의 파멸입니다. 대한민국 사법부를 무력화하고 삼권분립 체제를 전복, 파멸하는 이 모든 행태야말로 국헌문란 아닙니까? 입법에 의한 폭동, 입법에 의한 국헌문란, 내란 아닙니까? 또한 지난 31일 대장동 사건 주요 피고인 모두에게 중형이 선고된 바 있습니다. 대장동은 단순한 개발 비리를 넘어 공공권력과 사적 이익 추구 세력의 결탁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김만배와 유동규 씨 모두 각각 징역 8년, 추가로 김만배는 추징금 428억, 유동규 씨는 벌금 4억이 선고되었습니다. 액수상 김만배가 더 큰 죄 같지만 추징금은 환수이며 벌금은 형벌입니다. 법원은 유동규 씨에게 벌금을 물어 민간기업보다 설계자에게 더 큰 죄를 물었습니다. 대장동 진짜 설계자 누구입니까? 대장동 설계자, 설계 헤드는 이재명 씨 아닙니까? 유동규는 실무자였습니다. 사실 대장동 설계는 내가 한 것이죠. 2021년 이재명의 말이었습니다.
사실 이 설계는 제가 한 겁니다. 이 설계는 제가 한 겁니다. 제가 한 겁니다. 유동규 사장이 이제 실무자로 당시에 도시주택공사 이 담당 임원이었죠.